네, 등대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네, 메옹이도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아, 와, 그냥 쭉 가져가는데 이걸, 아, 왔어. 왔다. <laughs> 힘쓴다. 네, 안녕하십니까. 구레혼티비 이명철입니다. 예, 오늘은 어, 좀 느지막이 한 세 시경에 지귀도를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어, 오늘 들어갈 포인트는 넓은여, 그리고 끝여, 동모안통, 그렇게 세 포인트에서 여덟 명이 예약을 했고, 어, 세 시에 들어가서 아홉 시에 나올 예정입니다. 예, 그 밤낚시까지 할 예정이라서, 어, 해 지고 나서, 어, 사이즈 좋은 벤자리까지 노리고, 예, 철수할 예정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오늘 일단, 예, 브이 일레븐, 예, 제가 브이 텐 다음으로 가장 좋아하는 파우더입니다. 일레븐. 일레븐은 엠에스피 소형 그 마루큐 펠럿이라고 하는 소형 그, 어, 라면 땅이라고 하죠. <laughs> 먹이같이 생긴 빨간 소형 입자가 많이 다량 들어있고 반짝이도 많이 들어있고, 예, 집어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원투력이 뛰어나고, 예, 확산성이 좋고, 예, 브이 일레븐 한 봉지랑 그리고, 예, 예, 브이 텐 한 봉지, 예, 브이 텐 한 봉지 섞어서, 어, 좀 연막 효과도 낼 수 있고 가볍게 상층에서 오래 머물 수 있게, 예, 효과를 낼 수 있는, 예, 브이 텐, 예, 브이 텐 한 봉지 섞고, 어, 빵가루, 예, 모자랄 것 같아서 빵가루를 섞을까 하다가, 예, 그냥, 어, 좀 집어력을 확 올릴 수 있게끔, 예, 노리구레까지 한 봉지 섞겠습니다. 예, 노리구레 섞어서 집어력도 확 올리고 양도 더 늘리고, 예. 어, 노리구레는 아무래도, 어, 영등철 때, 어, 일반 벵에돔, 대물 일반 벵에돔 나올 때 가까이 고기들이 붙을 때 그 파래 성분, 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 그 대물 일반 벵에돔을 노리는 용으로 많이 사용들을 하는데, 평상시에도 그냥 한 봉지 섞어서 이게 집어력을 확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역할로 사용하면 괜찮은 그런 파우더입니다. 예. 예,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일레븐 브이 텐 노리구레, 예, 여기에 크릴 네 장 섞어서, 어, 오늘 지귀도 밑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따가 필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지금 지귀도 등대에 나왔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간이 네 시 오십오 분. 아까 두 시 반 배로 들어와서, 어, 저쪽 원래 넓은 여 내리기로 했었는데 넓은 여가 너울이 너무 세서 바람도 맞바람에, 어, 하선 불가라서, 어, 저 등대로 저는 내렸습니다. 어, 아까 내려서, 어, 좀 메옹이도 좀 따고 좀 쉬다가 지금 다섯 시 돼서 이제부터 한 오늘 여덟 시 반 철수니까 한 여덟 시까지 한 세 시간 정도 낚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고, 예, 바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 낚싯대는 시마노 줌대 일 점 이오대, 예, 릴은 시마노 테크늄 이천오백 번. 오늘 원줄은 이 호 원줄이고 원줄 밑으로 일 점 칠오 목줄 일단은, 음, 오 미터 연결시켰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오늘 사용하는 찌는, 어, 쯔리겐 제트 엠알찌, 예, 원투도 원활하고 그리고 예민한 찌입니다. 제로 알파, 쯔리겐 제트 엠알 제로 알파 찌. 예, 목줄에 뽕돌은 안 달고 시작할 거고, 바늘은 일단은 오니가케 속개구레 사 호 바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낚시 시작해 볼게요. 딱 세 시간만 낚시하면 돼. <laughs> 오늘도 좀 짧게 낚시 시간 짧은 대신 좀 집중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캐스팅 해 볼게요. 어, 바람. 지금 썰물이 가고 있어서 등대는 썰물이 좀 오른쪽으로 가는 경향이 좀 있고, 들물은 왼쪽으로, 예, 범선 방향으로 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지금 물은, 예, 썰물 방향으로 좀 흐르고 있긴 합니다. 지금 이쪽 자리에, 예, 벤자리도 잘 나오고 지금 시기에 오늘 좀 어두워져서 좀 기대가 되네요. 한 여섯 시 이후부터 한 입질이 들어올 것 같아요. 벤자리나 벵에돔이나 사이즈 좋은 놈들. 오늘 여섯 시가 간조고 여덟 시까지 낚시할 거라서 약간 들물 살짝 볼 것 같아요. 사이즈 좋은 벤자리로 좀 이제 해창되면 좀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등대는 벵에돔 사이즈보다는, 예, 지금 시기에는 벤자리가 좀 잘 물어주는 포인트라서, 예, 벤자리만 좀 잡고 가도 좀 성공입니다, 오늘은.
지금 바람도 잘 불어주고 있고 날씨는 선선합니다. 지금. 어? 야, 비 온다? 비, 빗방울 떨어져. 촬영하려니까 빗방울이 떨어지네. 어, 아이고, 빗줄기가 세지네. 아이고, 아, 나 진짜 촬영 딱 해제내니까 <laughs> 비 오네. 아, 비가 갑자기 와버려서, 예, 일단 카메라를 좀 끄-, 꺼 놓겠습니다. 아따. 예. 아, 방금 카메라 비 와서 꺼놨는데 그 사이에 똥꾸리 한 사자 되는 놈 한 마리 물었습니다. 아, 발 앞에 입질이 없어서, 멀리 치니까 입질이 없어서 발 앞에 쳤는데, 아, 바로, 바로 그냥 가져가 버리네요. 예. 예, 사이즈 빵빵한 놈, 똥꾸리입니다. 야, 재호야, 이 리터짜리 얼음물 너랑 나랑 하나씩 놔버리자. 원래 그냥 두 개는 들고 다녀야 돼. 처음 시작할 때 놓고, 그 다음 끝날 거의 중간쯤이나 거의 끝부분에 한번 다시 놓고. 아까 좀 전에 좀 벤자리 한번 확인해 보려고 멀리 캐스팅 하다가 입질이 없길래 앞쪽에 노려봤는데, 예, 바로 입질 받았습니다. 이 등대는 뭐 사이즈 좋은 긴꼬리는 조금 잡기는 약간 잘 안 나오는 포인트고, 어, 사이즈 좋은 똥꾸리는 좀 자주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이제 해창 돼가면 아마 벤자리 사이즈 좋은 놈도 나올 거예요. 예, 그, 그 놈들 주 타겟으로 오늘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좀 설렁설렁 그냥 해, 하다가, 아, 또 입질 들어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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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왓? 아, 이건 따치 같은데. 아, 이건 따치 같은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따치인지 똥꾸리인지. 딱딱 떠는 게 이놈은 따치다. <laughs> 초리대가 딱딱 떠는 게. 다들 아시겠지만은 따치는 지느러미 전부에 독이 있어갖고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뺄 때는 항상 발로 밟아서 바늘을 빼야 돼요. 예.
아, 진짜 오늘 덥지도 않고 진짜 좋습니다. 낚시하기 최고의 날씨입니다. 최고의 날씨. 바람 불고 왔어. 아, 이것도 따치네. <laughs> 입질, 입질 받자마자 낚싯대가 털어보네. 네, 네. 한참 물에 잠길락 말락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하다가. 네.
오잉?
어? 벤자리네? <laughs> 아이고, 벤자리였으면 벤자리가 약간 까치하고 비슷하긴 한데 입질이. 아이고, 벤자리 사이즈 괜찮네. <laughs> 완전 큰 놈은 아닌데 벤자리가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아이고, 먹을만한 사이즈. 예, 벤자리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오우. 예, 완전 큰 놈은 아닌데 그래도 사이즈가 조금 되는 놈 나왔습니다. <laughs> 벤자리가 입질이 너무 얕다. 찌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렇게. 원래 시원하게 가져가는데 벤자리는. 아이고, 찌 들어간구나. 왔어. 아이고, <laughs> 너무 빨리 채우는.
Oops.
어, 뭔가 입질하는 것 같은데. 아, 시원하게 가는, 가져가는 게 없네. 입질은 들어오는데. 아, 아, 바늘을 바꿔야 되겠어요. 지금 토끼굴에 사 호 바늘 쓰고 있는데, 예, 일단은 사시아미굴에 삼 호 바늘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사시아미굴에 삼 호 바늘로. 왔어. 와. 아, 탁 가져갔는데 확실히 바늘을 바꾸니까 입질은 시원합니다. <laughs> 야, 사시아미굴에 삼 호로 바꾸니까 입질 바로 그냥 들어와 본다. 왔어? 어우, 원줄 쫙 가져간 모양이다. 예. 어, 벤자리, 벤자리. 아, 좋다. 예. 사이즈도 좋다. 예. 오, 사이즈 괜찮네. 옆에 제호도 사이즈 괜찮은 벤자리 한 마리 올렸습니다. 시간대가 점점 벤자리가 나오는 시간대로 가고 있네요. 아, 사이즈도 좋고, 뭐 벵에돔 긴꼬리 큰 거 나오면 좋지만은, 예, 좀 일단 물어주는 놈 위주로 잡는 게, 예, 최고니까. 음, 입질 들어온다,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laughs> 들어온다. 아따, 벤자리 사이즈 좋은 놈 같다. <laughs> 오, 오. 아, 이건, 에이. 와, 이거 뭐지?
뭐지, 뭐지?
아, 사이즈 좋은데?
아, 뱅에 같아, 뱅에. 우와. 야, 이거 따치야, 따치. 에이. 따치. 에이. 이 새끼 진짜. 아, 뱅에인 줄 알았네. 왔어. 아, 아, 이놈도 불안한데. 이놈도 따치 같아.
까꿍.
아, 벤자리다.
예!
안 박네. <laughs> 아. 아, 벤자리입니다. 벤자리. 아, 네, 벤자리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이 옆에 정확하게 딱 걸려갖고 올라왔네. 아, 또 바로 들어오네. 아싸. <laughs> 또 벤자리 일타 일피입니다. 재호야, 바늘 작은 걸로 바꿔라. <laughs> 어, 사, 나도 아까 계속 입질 안 들어오다가 사시아미로 바꾸니까 지금 계속 가져감잖아. 아, 이거 따치구나.
What?
아, 벤자리랑 따치랑 같이 놓으니까, 야, 따치 물었다, 따치 물었어. 예. 물 한 모금 마시고. 예, 지금 시간이 딱 여섯 시입니다. 시간은 점점 좋은 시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시간 아, 기대가 되네요. 지금 따치랑 벤자리랑 같이 놀고 있어서 뭐 둘 중에 한 마리는 따치든 벤자리든 입질은 들어오고 있습니다. 멀리 치면 따치가 안 무는데 따치가 멀리까지 나가 있네요. 지금 좀 더 시간 지나면 따치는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빠지는 고기라서, 네, 그때는 아마 벤자리든 뱅에든 뭐 둘 중에 하나 물 겁니다. 계속. 엊그저께 칠월 구일 날 저번 주, 어, 제가 범섬에서 대정길에서 촬영하면서 온도가, 제주도 온도가 진짜 딱 적당한 수온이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온도 보니까 이십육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현-, 오늘 낮에가. 예, 온도가 너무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음, 아마 좋은 수온은 아마 이번 주까지로 끝나버릴 것 같습니다. 벵에돔 긴꼬리들이 상층에서 물어주는 수온은 거의 이번 주가 마지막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아, 벤자리만 꾸준히 물어주면 되는데.
아따, 이것도 따치네.
응?
어? 어랭인가? 벵에돔 새끼. 야, 진짜 작다. 벵에돔 새끼. 예, 완전 애기 벵에돔. 예, 올라왔습니다. 아휴, 벤자리라도 올라오면 등대라서 여기는 그걸로 만족하는데 지금 벤자리도 약간 입질이 좀 뜸해졌습니다, 아까보다는. 아, 와, 그냥 쭉 가져가는데 이걸, 아, 와, 이거 뭐지? 까치인가? 아, 까치면 진짜 실망이다. <laughs> 아, 뭐 따따따 거리는 건 없네. 어, 똥꾸리. 똥꾸리 또 큰 놈이다. 왔다. 아, 아유, 또 똥꾸리네. 이. 야, 아, 나 뜰채 딱 되는데. 우와, 이놈까지 올리시. 에이, 야, 따따따 거리는 게 없었어. 역시 등대에 걸맞게 똥꾸리가 나와주네 또. <laughs> 이놈은 한 삼십, 한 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똥꾸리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등대에 걸맞게 또 똥꾸리가 나와주네. 아까 거보단 조금 작아요. <laughs> 예, 똥꾸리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이 분입니다. 좀 좋은 놈들 들어와야 되는데, 입질. 이제 들물로 바뀌면서 조류가 좌측으로, 아까 처음에는 우측으로 갔었는데, 예, 좌측으로 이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돌돔, <laughs> 돌돔 벤치. 아, 이건 뭐지? 어? <laughs> 어, 어. <laughs> 난 벵에돔이다. 아이고, <laughs> 긴꼬리 작은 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왜 벤자리가 안 나오냐? 왔나? 오케이.
<laughs> 에이고, 완전 애기벵에돔 이번에. 예, 애기벵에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왔다. 어, 완전 세게 가져갔죠. 작아. <laughs> 와, 입질은 진짜 시원한데, 아, 사이즈가 작네. 벵에돔이 <laughs> 붙었, 붙긴 붙었는데 <laughs> 작은 벵에돔들입니다. 어, 예. 이 정도 사이즈? 예. 기준치 좀 넘는 놈. 야, 끈녀. 끈녀 엄청 고생함 시켜, 바람 때문에. 왔어. <laughs> 아, 작은 놈들. 벵에돔. 작은 놈들 계속 입질해주고 있습니다. 네, 애기 벵에돔들. 애기 벵에돔 파티 돼버렸죠? 벤자리는 안 들어오고. 아쉽네.
Oh my God!
왔어. <laughs> 이젠 뭐 애기들 일타 일피 돼버렸죠. 아이고 진짜 애기들 일타 일피 돼버렸습니다. 이제 완전히. 좀 멀리 쳐볼까? 아, 좀 벤자리 좀 물으시면 좋겨. 벤자리야 물어라. 벤자리야. 왔어. <laughs> 아, 제발 벤자리. 에, 애기구나, 애기. 이제 서서히 어두워져 갑니다. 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 아, 또 왔는데 이놈도 애기. 아, 나 진짜. 아, 너무 작다, 너무 작아. 해창 때 애기들만 물어보네. 예, 또 애기 올라왔습니다, 애기. 약간 밑에 쪽 노려보기 위해서, 어, 칠 번 봉돌 하나만 물려보겠습니다. 네, 목줄 중간에 한번 물려볼게요. 애기들아 가라. <laughs> 애기야 가라. 얼음만 와라, 얼음만. 아이고, 거치다. 지치다, 지쳐. 아, 어, 이거 뭐지? 까치인가? 어? 그냥 벵에돔인가? 아, 벵에돔이구나. 조금 사이즈 조금 커진 벵에돔 나왔습니다.
아이고. 벵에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약간 커졌네, 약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 찌가? 아, 아, 여기 있다. 오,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음. 아, 아이고. 네. 또 드롭봉 사이즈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야, 이제 찌가 안 보이네. 아이고, 이제 어두워져가나 찌가 안 보여. 왔어. 왔다. <laughs> 힘쓴다. <laughs> 그래도. 아이씨. 또 고만고만한 놈 또 물어줬습니다. 아, 일곱 시 오십삼 분입니다. 또 왔어. 아따. 쭉쭉 가져가네. <laughs> 잔바리들. 아, 뱅이, 벤자리가 안 나와서 아쉽네. 아, 진짜 잔바리네. 아, 예. 지금 일곱 시 오십사 분, 오십오 분 됐네. 이번 캐스팅 마지막으로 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것도 안 나왔고, 벤자리도 오늘 벤자리 해창 때 좀 노려보려고 했는데 벤자리가 또 안 나왔네요. 오늘 아쉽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또, 아따, 마지막 캐스팅에 또 들어왔네. 아, 빠져버렸다. <laughs> 계속 들어오네, 계속 들어와. 아, 예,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이즈 고만고만한 놈들 계속 입질 일타 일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오늘 아까 한 다섯 시쯤부터 낚시 시작해서 거의 딱 세 시간 낚시했습니다. 어, 사이즈 사자, 사자 좀 넘는 똥꾸리 하나, 그리고 사, 삼자 후반 똥꾸리 하나, 예, 나머지 벤자리 몇 마리, 그리고 벵에돔 사이즈 작은 것들 좀 몇 마리 그렇게 잡고 메옹이까지 많이 잡았어요. <laughs> 네. 아, 오늘 날씨도 안 덥고 굉장히 낚시하기 좋았습니다. 예, 이제 철수 준비하고, 예, 다음에 내일 또 범섬 갈 계획이 있으니까 내일 범섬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